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여러분, 쥬다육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새로운 거 보여주려고 이렇게 <laughs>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는 이제 다육식물 농원인데요. 제가 이제 쥬다육이 너무 한 곳에서만 계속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콘텐츠를 한번 보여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여기서는 이렇게 키핑도 하고 이렇게 이제 판매도 하고 보니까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에서 한 10분 거리에 앉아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이쪽에 뭐 낮에는 햇빛이 뭐 좋고 참 좋네요. 그러니까 이제 바람도 쉴 겸 여러분들한테 구경도 한번 시켜봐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한번 왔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저희 집에 우주목 있잖아요. <laughs> 저도 이렇게 키우고 싶어서 지금 앉아 키우고 있는데, 뭐 얘 좀 보세요. 우주목 얘 목대 올려놨는 거 한번 보세요. 어머, 뭐 색감도 예쁘죠? 앉아 여기도 이제 계절이 뭐 아무리 그래도 계절한테 이길 수 없잖아요. 자기들이 뭐 힘이 있어요? 다 색감이 올라오는 거죠. 이거 한번 보세요. 아우, 이거도 이제 이거 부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골라 2,000원 가네요. <laughs> 너무 신나요, 제가. 아우, 진짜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이거 보세요. 파랑새 있는 거 색감 좋죠? 여는 아이도 전부 다 2,000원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또 구경도 하러 왔더니 또 예쁜 아이들도 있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구경도 한번 시켜봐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 요 아이는 이제 문가드니스입니다. 요 아이는 문가드니스 이제 철화로 이제 요래 변이 됐네요. 내가 보니까. 이것도 다 2,000원이랍니다. 전부 다. 어우, 진짜. 얘 라일락 저도 이거 하나 심어놨거든요. 어머, 얘도 2,000원이라고 하네요. 어머, 농장에 계시는 분들은 이래가지고 어떡하려고 이렇게 가격을 이래가 파는 건 모르겠어요. <laughs> 라일락 이렇게 한 바구니 넣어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라일락 노래가 뭐든 신기하고 싶네요, 제가. 얘도 보세요. 어머, 진짜, 프리티. 어머, 예쁘다. 얘는 베이비 핑거. 뭐, 베이비 핑거도 목대 이런 아이를 2,000원이라고 하네요. 어머, 진짜 신기해요, 진짜. <laughs> 저 집에서, 우리 집에서 있는 거 레티지아 보셨죠? 야도 다 2,000원씩이라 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다양한 내가 콘텐츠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쪽으로 또 한번 나왔습니다. 제가. 아유, 진짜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러블리 로즈. 여러분 댁에 원래 이거 많이 심으셨죠? 저도 이거 심었는데 저는 한 아이만 이제 하고 두 아이는 지금 아야 해가지고 그래도 아직 살았긴 살았어요. 요것도 뭐 전부 다 2,000원씩이래 요리 한다 하네요. 그러니까 전부 다 예뻐요. 오팔리나 <laughs> 오팔리나 한번 보여드려야지. 아이고, 라울도 그렇고, 어머, 라울 주는 거 목대 있는 거 이런 거를 전부 다 2,000원에 팔면 농장 하시는 분들은 어떡하려고 하는 건 모르겠다. 오팔리나 이것도 2,000원, 무조건 골라 2,000원이라 하네요. 여기는 진짜 <laughs> 신기합니다. 제가 <laughs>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까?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예쁘죠? 원래 또 인터넷에 이거 원종 자라고사 뜨겁게 달구는 거 아시죠? 이거 발톱 세워놨는 거 한번 보세요. 예, 어머, 진짜 저도 이런 아이 몇 명 들고 가가 집에 가서 좀 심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겠어요. 전부 다 2,000원씩이라 하네요. 아유, 진짜 저는 이런 거 하나씩 앉아 전부 다 뿌리 내려 가지고 내려가 키우려고 전부 다 하고 있는데 여기 뭐 2,000원 캐보니까 뭐 힘이 쭉 빠지네요. <laughs> 제가 <laughs> 빵빠레 한번 보세요. <laughs> 빵빠레도 너무 예뻐요. 우리 집 빵빠레 키 크는 거 봤죠? 그래요. 걔는 이제 목대가 돼가 엄청 커졌답니다. 그래가 아이고, 여러분들한테 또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 얘는 염자, 얘도 진짜 이런 아이들 어떡하려고 이런 걸 진짜 이렇게 파는지. 다 2,000원. 아이고, 얘는 그거다. 블루엘프. 아유, 얘 보세요. 얘 새끼 쳐놨는 거 한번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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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색감 올라오면 진짜 예쁘거든요. 아니, 좀 색감이 좀 덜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아유, 진짜 이래가 아유, 얘도 보세요. 색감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쪽 뒤쪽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 어머, 얘 보세요. 얘들 얘도 랄락 한번 보세요. 랄락 꽃 바꿨죠? 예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우리 집에서 한 10분 거리 농장인데 구경 한번 하러 또 나왔거든요. 집에 있으니까 뭐 또 심심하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이제 콘텐츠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 앞으로는 또 구독자님 댁에도 좀 가가지고 예쁜 거 있으면 구경도 시켜드리고, 이거는 도테랑입니다. 예쁘죠? <laughs> 제가 이 아이는 데리고 가서 집에 가서 몇 아이 심어 보려고 그래요. 너무 예뻐가지고. 예쁩니다. 아우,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제 이 아이한테 오늘 마음을 또 뺏겼답니다. 그래가지고 요는 이제 나나 후쿠미니. 진짜 이런 아이들도 이런 아이들 이것도 2,000원 카네요. 나나 후쿠미니 이렇게 군생으로 됐는데 어떡하려고 하는 거 모르겠다. 이거 먹고 살구미 임금 얘도 전부 다. 아이고, 가격이 이래가지고 얼려심 한번 보세요. 전부 다 얘는 뭐 골라가지고 다 2,000원 카네요. 그렇긴 해. 어우, 진짜. 그래가 오늘 이제 예쁜 것들 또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유, 진짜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얘도 예쁘죠. 살몬 가는 애, 얘 제가 저번에 모듬 신기 했는 애 걔인데 얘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보세요. 예쁘죠? 얘 한번 보세요. 페트리시아. 아, 얘는 가격 좀 나가네요. 8,000원이래요. 8,000원. 와, 2,000원 가다가 8,000원 가기 엄청나게 비싼 것 같죠? 색감이 이뻐서 가나 걔는 좀 가격 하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얘도, 그거 뭐야, 홍포도 하는 애, 걔네 보니까. 이야, 진짜, 얘도 아메치스. 그러니까, 이쪽도 보여드려야지. <laughs> 예, 라울, 여기 보세요. 얘들은 조금 더 값이 나갈 것 같아요. 제가 크기가 큰 포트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밑에 칸에 있는 거는, 이런 거는 전부 다 이제 2,000원인데 위에 칸에 있는 거는 아마 좀 더 나가지 싶어요. 뭐 손님이 많아 가지고 뭐 다 설명을 해줄 수가 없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와서 <laughs> 아, 예쁘죠? 가을 풍경, 다육이 또 이런 새로운 공간에 와서 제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우리 집에서 가깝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쇼핑 겸 한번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한 번씩 밖에 나들이 겸 나오시면은 즐겁습니다. 골라 2,000원 갈기네 너무 재밌어서 제가 <laughs> 여러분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